올겨울 날씨는 종잡을 수가 없는데요. 비가 홍수가 날 것처럼 오다가 또 눈이 오고 하는 그런 날씨를 보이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주변 풍경이 너무 아름답게 보이죠. 이곳은 낙동강이 흐르는 그런 곳인데요. 정말 아름다운 풍경 속에 이렇게 펜션 단지가 지어지다가 지금 공사가 중단되어 있는 것 같아요. 우리 구독자들께서 궁금해 하실 것 같아서 한번 탐사를 진행해 보려고 합니다. 오늘도 채널 고정해 주시고 좋아요, 구독, 알람 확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출발! 안녕하세요. 요즘 날씨가 상당히 이제 추워지고 있는데요. 계절이 계절이니만큼 건강관리도 철저히 해야 하실 것 같고요. 이곳은 경북 봉화 낙동강변인데요. 아름다운 풍경 속으로 노루모와 함께 오늘도 힘차게 직진 한번 외쳐볼까요? 직진! 요즘 날씨가 이제 완연한 겨울 날씨를 보이고 있는 그런 시점인데요. 지금 오늘도 이렇게 안타까운 현장을 찾아왔는데요. 아, 여기도 보니까는 펜션을 지으려고 했던 것 같은데요. 이렇게 지금 짓다가 중지가 된 것 같아요. 이게 어떻게 된 사연이 있는지 노루모와 함께 돌아보도록 할까요? 아, 이렇게 깡통도 오래전에 아주 사용했던 그런 흔적이 있고요. 여기가 강가에 아주 이렇게 멋지게 지으려고 했던 것 같은데, 하나, 둘, 셋, 넷, 다섯, 한 여섯 동 되는 것 같은데요. 아유야, 실례합니다. 야, 이렇게 보일러 시설까지 하려고 이렇게 했는데 이게 지금 상당히 오래전에 이게 멈춰선 것 같아요. 아, 여기는 보면 아주 강이, 큰 강이 흐르고요. 어, 요 천정도 이미 이렇게 다 떨어져 버리고.
있네요. 어, 이런 데는 보면 곰팡이가 다 그냥 쓸어가지고, 아, 참 돈이 상당히 많이 투자를 했을 것 같은데요. 여기 관계자 되시는 분은 이게 일, 이 층으로 해서 이렇게 어, 시공이 되고 있는 것 같은데, 아, 이쪽으로는 또 뭐가 있나요? 어이구야, 콘크리트로 해가지고 아주 튼튼하게 지었는데 건물은 음, 일 층과 이 층으로 이렇게 나눠져 있는 것 같아요. 아, 예, 멋진데요, 아주. 아, 이 바닥이 다 갈라져 가지고 움직이네요. 부실공사인 것 같아요. 공사도 부실공사. 아, 여기는 옥상으로 올라가는 데인가요? 야, 여기 옥상이네요. 옥상에서 본, 옥상에는 이렇게 풀장도 이렇게 만들려고 했던 것 같은데, 아, 아, 옥상에서 본 주변 풍경. 아, 전체가 똑같은 어, 형태로 지어진 것 같은데요. 아, 이게 전부 다 똑같은 형태의 건물인 것 같아요. 이 건물은 뭐 아직 완공이 안 되다 보니까 안에 들어가 봐야 똑같은 형태고, 외부 풍경을 한번 돌아볼까요?
아, 여기가 완공이 되면은 아주 멋진 곳인데요. 아, 그런데 이렇게 현재는 이렇게 완공이 되기도 전에 이렇게 공사가 멈춰 있습니다. 어, 요 아래쪽도 보면 이렇게 백사장이 이렇게 있고, 어, 요 아래쪽으로 접근만 할 수 있게 이렇게 만들어 놓고 하면은 상당히 아주 메리트가 있는 그런 위치에 펜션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아주 산세도 상당히 좋은데요. 아, 이런데 이렇게 지금 짓다가 이렇게 중단이 된 이유는 알 수는 없겠지만은, 아, 참 안타깝네요. 아, 요렇게 아래쪽으로 이렇게 내려갈 수 있는 곳이 있네요. 한번 아래쪽으로 한번 내려가 볼까요? 아, 여기에 내려가면 강이 저기 보면 철새들도 좀 와 있고, 어휴, 노루가 상당히 크네. 아하, 여기 노루가 살고 있네요. 이야, 멋지네요. 이런 곳에 펜션이 완성이 되면 노루모도 어, 하루 이틀 왔어 쉬었다 갈 수 있는 그런 생각이 있습니다. 아, 좋네요. 음.
물도 보니까는 여기 그리 깊지도 않고, 아, 모래사장이 정말 좋네요. 요 아래쪽에는 보니까 작은 댐이 하나 있고, 아, 댐 위에 이렇게 펜션이 자리를 잡고 있네요. 아, 참 요즘 겨울산 운치 있습니다. 촉한 기온 차이로 인해서 지금 운무가 끼어 있는데요. 지금 시간이 열 시가 다 됐는데 기온은 영하 이 도입니다. 이곳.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어, 하얗게 그냥 안개 같은 게 끼어 있네요. 아, 여기 노루가 이런데 <laughs> 많이 다닌 발자국이 있네. 노루 발자국밖에 없습니다. 어, 안녕. 아이고. 어, <laughs> 철새들이 와서 이제 둥지를 터는 그런 멋진 곳이네요. 많은 돈을 투자를 했지만은 현재는 이렇게 방치가 되어 있는 그런 펜션 단지를 함께 돌아봤는데요. 어떻게 보셨습니까? 참 개인적으로 상당히 안타까운 그런 마음인데요. 이곳도 하루빨리 많은 사람들에게 사랑받는 그런 곳으로 거듭나기를 기대해 보면서 오늘 노루모 이곳에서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정말 좋네요. 청산의 사려리 같다. <laughs> 어떠신가요? 아, 정말 아주 멋지네요. 감사합니다.